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십일월 기준 트로트 남자 가수 출연료 탑십의 진짜 순위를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순 인기 순위가 아닌 브랜드 파워, 팬덤, 무대 장악력까지 모두 계산한 리얼 몸값 이야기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십일월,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도 살벌한 숫자의 계절로 들어갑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조명 뒤, 관객의 환호 뒤에는 결국 하나의 질문이 남습니다. 과연 지금 이 순간 누가 가장 비싼 남자일까? 누가 진짜 출연료로 평가받는 트로트계의 상위 열 명을 차지하고 있을까? 오늘은 팬덤의 감정이 아니라 시장의 계산기로 들여다본 십일월 트로트 남자 가수 출연료 십이 순위를 그 어느 때보다 냉정하고 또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숫자는 차갑지만 그 숫자를 만들어낸 이야기만큼은 너무나 뜨겁기 때문입니다. 자, 심장 한번 가다듬고 십 위부터 천천히 올라가 볼까요? 마지막까지 눈을 떼기 어려우실 겁니다. 먼저 십 위, 정동원입니다. 누가 이 소년을 그냥 어린 가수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이천칠 년생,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나이지만 정동원의 이름 앞에는 이미 수많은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트로트 신동, 차세대 트로트 에이스, 그리고 이제는 출연료 일천만 원을 훌쩍 넘긴 행사시장의 핵심 카드. 업계에서 회자되는 십일월 기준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 선, 브랜드 평판 순위는 십 위권 초반을 맴돌며 어엿한 상위권으로 올라서 있습니다. 구 위는 묵직한 이름, 안성훈입니다. 화려한 말로 치장하지 않아도 현장에서는 항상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미스터 트롯 진 타이틀을 가진 우승자 출신답게 그는 십일월 기준 약 천오백만 원 안팎의 출연료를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에 확 띄는 자극적인 캐릭터는 아니지만 그래서 더 강합니다. 팔 위는 조용한 강자, 손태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트로트 가수라는 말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지점으로 들어갑니다. 성악을 전공한 그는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감성으로 완전히 다른 결의 시장을 열어버렸습니다. 평판 순위만 보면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날 때도 있지만 출연료는 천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팔백만 원 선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칠 위는 팬덤 경제의 실체를 보여주는 인물, 박서진입니다. 한때는 장구 퍼포먼스로 이름을 알리던 무대 위 청년은 이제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십일월 기준 업계에서 거론되는 출연료는 천팔백만 원 선, 일부 대형 행사에서는 그 이상을 제시해야 겨우 섭외가 가능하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출연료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박서진 섭외의 의미는 곧 이동형 팬덤의 대규모 이동을 의미합니다. 그의 이름 세 글자가 포스터에 찍혀있는 순간 전국 각지에서 관광버스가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육 위는 세대 교체의 얼굴, 박지현입니다. 십일월 브랜드 평판 상위권, 출연료는 약 이천삼백만 원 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로트 남자 가수들 사이에서 이 정도 숫자를 만든다는 건 단순한 인기 정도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요즘 세대가 원하는 세련된 비주얼과 무대 매너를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과 같은 전통 프로그램에서 중장년층의 마음을 사로잡는가 하면 나 혼자 산다 같은 예능에서 자연스러운 일상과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하며 젊은 층까지 빠르게 흡수했습니다. 오 위는 데이터가 증명한 급상승 주자 김용빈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아직도 떠오르는 신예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지 모르지만 숫자는 이미 그를 상위권으로 끌어올려 놓았습니다. 십일월 기준 브랜드 평판 지수 이 위권, 출연료는 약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구간으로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상승 속도입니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전국 노래자랑 같은 전통 강세 프로그램에 전략적으로 출연하며 중장년층 팬덤을 단단하게 다졌고 각종 예능에서 보여준 솔직한 입담과 인간적인 매력이 젊은 층까지 스며들었습니다. 특히 그가 방송에서 직접 언급한 행사장에 관광버스 사십오 대가 왔다 는 말은 단순한 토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을 드러낸 상징 같은 문장이었습니다. 사 위는 분위기를 지배하는 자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남자, 영탁입니다. 십일월 기준 브랜드 평판 상위권, 출연료는 약 이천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팔백만 원 선에 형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히 몸값만 높은 것이 아니라 그 몸값을 설명할 수 있는 히트곡과 무대 경험이 탄탄히 깔려 있습니다. 전 국민이 한 번쯤 따라 불러본 찐이야, 내가 왜 거기서 나와 같은 곡들은 어느 행사에서나 분위기를 단숨에 뒤집어 놓는 비장의 카드입니다. 이 노래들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은 나이를 가리지 않고 일어나 박수를 치고 무대와 객석의 경계가 사라집니다. 이 정도의 곡을 가진 가수에게 높은 출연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조건이 되어버립니다. 삼 위는 균형의 미학을 보여주는 남자, 이찬원입니다. 십일월 기준 브랜드 평판 상위권, 출연료 약 이천팔백만 원. 방송과 무대를 동시에 장악한 사례를 찾기 어려운 트로트 시장에서 이찬원은 의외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불후의 명곡, 편스토랑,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진행력과 리액션, 그리고 뚜렷한 음악적 색깔 덕분에 그는 방송사들이 믿고 부르는 가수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행사 무대에서는 또 다른 모습이 펼쳐집니다. 이 위는 고가 행사 시장의 절대 강자, 장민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브랜드 평판 지수만 보자면 이십 위권에 머무를 때도 있지만 출연료는 무려 삼천오백만 원 선으로 평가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괴리감은 장민호의 무대를 어디에서 소비하고 있는지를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일반 지역 축제보다는 공공기관의 공식 행사, 대기업의 브이아이피 초청 공연, 지방자치단체의 대형 프로젝트급 행사에 주로 서는 가수입니다. 단가가 높은 대신 요구되는 조건도 까다롭습니다. 무대 매너, 진행 능력, 브이아이피와의 소통, 현장 분위기 조율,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떤 상황에서도 사고 없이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 안정성이 필요합니다. 장민호는 수년간의 방송 경험과 무대 경험을 통해 이 모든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온 인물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 위, 트로트 시장의 룰을 다시 쓰고 있는 남자, 이명웅입니다. 십일월 기준 브랜드 평판 지수 칠백만을 훌쩍 넘나드는 압도적 수치. 그러나 이 숫자보다 더 충격적인 건 그의 출연료가 측정 불가로 불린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행사 시장에서 출연료를 논할 수 있는 단계가 이미 지나버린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행사형 가수가 아니라 완전한 콘서트형 아티스트이자 하나의 거대한 브랜드, 하나의 아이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가 열리는 도시마다 숙박, 교통, 식음료 업계까지 들썩입니다. 공연 한 해가 수십억 원대의 경제 효과를 만들어낸다는 말이 과장이 아닐 정도입니다. 정도 파급력을 가진 아티스트에게 행사 출연료가 얼마냐라는 질문 자체가 무의미해진 지 오래입니다. 대신 이제 시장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명웅이라는 이름이 붙은 콘텐츠 하나, 콘서트 한 회가 움직일 때. 이렇게 십일월 트로트 남자 가수 출연료 십이 순위를 살펴보면 하나의 사실이 선명해집니다. 출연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브랜드 파워, 팬덤의 조직력, 무대 완성도, 방송 노출, 행사장에서의 재섭외율, 그리고 무엇보다 시장이 그 가수에게 보내는 신뢰가 모두 녹아 있습니다. 누군가는 히트곡 하나로, 누군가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또 누군가는 이동형 팬덤의 힘으로 자신의 몸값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름 위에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년 십일월, 이 순위표는 과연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 급상승 중인 김용빈이 더 올라설지, 박지현이 새로운 일천만 명대 대중스타로 폭발할지, 정동원이 진짜 세대 교체의 선봉에 설지, 아니면 전혀 새로운 얼굴이 이 판을 뒤집어 버릴지. 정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트로트 시장의 몸값 전쟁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십일월 트로트 남자 가수 출연료 일 위, 그리고 가장 저평가된 가수는 누구인가요? 오늘 이야기 속 순위를 보시면서 떠오른 생각들, 느끼신 점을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다음 콘텐츠를 준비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시장의 숨은 숫자들, 그 숫자 뒤에 숨은 드라마 같은 이야기들을 더 깊고 더 날카롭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